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임수혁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임수혁, 아, 저는 개인적으로 임수혁 등번호 이십 번 롯데 구단에서 어, 영구 결번을 좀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기록으로 시켜달라는 게 아니고 예우 차원에서 그래도 임수혁 선수가 어, 경기를 하다가 쓰러져 가지고 결국 어, 뇌사 판정을 받고 결국 이천십 년에 음, 이제 하늘나라로 갔는데, 아, 롯데가 좀 상당히 너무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롯데가, 롯데 구단 자체가 있지 않습니까? 선수들한테 대우하는 거 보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롯데 구단은 필요할 때는 쓰다가 이제 필요 없어지면 버려버립니다. 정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정말 저렇게 하면 쓰레기 소리 듣습니다. 저도 뭐 롯데 이야기하면서 쓰레기라고 이야기하지만 저렇게 쓰레기입니다. 제가 아무리 롯데 자이언츠를 어, 삼십오 년 동안 좋아하고 있지만 뭐 아닌 거는 또 아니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제가 좋아하는 거라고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좋아하는 팀이라고 다 아닌 것도 맞다 할 수는 없다 아닙니까? 아, 정말 이런 거 보면 제가 화가 납니다. 화가 나. 필요할 때, 어, 이 선수가 롯데에 필요해가지고 썼다. 그러면 헌신을 하고 공헌을, 공헌을 하고 헌신을 했으면 대우를 해줘야죠. 롯데는 꼭 보면 여러 선수 있는데 뭐 제가 뭐 나열하는 거는 지금은 뭐 임수혁 선수 이야기니까 뭐 나열을 안 하겠습니다. 나열을 안 하겠지만, 아, 필요할 때는 엉덩이 두드려주면서, 아, 이렇게 하면서 아이고 응원해주면서 이제 노쇠해지고 이러면 버려버립니다. 정말 이거는 정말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 롯데뿐만 아니더라도 기업들 회사 특징입니다. 필요할 때는 와, 니 아니면 우리 회사 어떻게 돌아가겠노 하다가 이제 힘이 떨어지고 하면 버려버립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필요할 때 썼으면 그 사람이 회사나 팀에 헌신을 하고 공헌을 했으면 나중에 대우를 해줘야죠. 맞지 않습니까? 뭐 우리가 일하면서 돈을 받고 일은 하지만 그래도 팀에 헌신을 하고 일하면 뭐 돈을 뭐 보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 말하는 게 아니고 저는 뭐 돈도 돈이지만 돈도 주면 좋겠지만 뭐 영구결번 뭐 선수한테 명예롭게 해줄 수 있다 아닙니까? 그런 거를 롯데 구단이 너무 못합니다. 정말. 그래서 제가 뭐 영상에도 여러 번 올리지만 윤학길 뿐만 아니더라도 뭐 다 뭐 손민한도 있고 너무 화가 납니다. 화가 나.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러면 팬들이, 후배들이 뭐 보고 배우겠어? 뭐, 뭐라 하겠습니까? 후배들이. 아, 롯데 구단은 써먹다가 필요할 때는 써먹다가 안 하면 아, 버리는구나. 그러면 에프에이 되면 있지 않습니까? 다른 데 갑니다. 뭐 돈 많이 주면 당연히 가겠지만 뭐 비슷비슷해도 다른 팀 갑니다. 돈 더 받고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그 선수가 조금 뭐 예를 들어서 조금 금액이 적더라도 아, 롯데팀은 나중에 은퇴하면 아, 우리한테 이득이 많이 된다, 이런 인식을 심어주면 선수들이 에프에이 때도 돈을 조금 덜 주더라도 있습니다. 왜? 나중에 은퇴하고 이러면 상당히 혜택을 준다, 이렇게 인식이 되면 선수들이 남아있죠. 그런데 롯데 선수들은 롯데 구단 자체가 짜기 때문에 뭐 돈 때문에 가는 것도 있지만 이미지가 그렇기 때문에 아, 정말 짜증이 납니다. 임수혁 선수도 이천이십 년, 아, 이천, 이천 년도에 잠실구장에서 쓰러져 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다 아닙니까? 그러면 모르겠습니다. 뭐 내사 판정 받으면 언제 뭐, 뭐 언제 사망하는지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책임을 져줘야죠. 맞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천이 년도에 중단해버리고 이러니까 결국 임수혁 가족들도 소송을 걸었다 아닙니까? 민사소송. 그러니까 그런 거 안 좋은 선례를 남기지 말아야 되는데 롯데 구단은 정말 짜증이 납니다. 결국 민사소송 걸어가지고 돈 줬다 아닙니까? 제가 만약에 롯데 구단이면 그렇게 안 합니다. 선수들, 아, 우리는 롯데 구단은 선수들이 이렇게, 어, 경기하다가 다치고 이래 되면 우리는 끝까지 책임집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죠. 롯데 구단에서. 정말 화가 납니다. 화가 나. 진짜. 제가 이런 영상 뭐 윤학길 선수 등번호 이십구 번도 영구, 영구결번 시켜달라고 하고 뭐 임수혁 선수도 기록은 아니지만 예우 차원에서 그래도 그러면 가족들도 얼마나 롯데한테 고마워하겠습니까? 임수혁 선수도 뭐 하늘나라로 갔지만 그거 해주면 얼마나 고맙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정말 롯데 구단은 정말 반성 많이 해야 됩니다. 롯데 구단은 정말 반성 많이 해야 됩니다. 이래가지고 무슨 사업 구단을 위해 돈을 벌어 먹을 거라고 맞지 않습니까? 돈 버는 거 당연히 좋습니다. 사업하는 사람이 로-, 뭐 야구 구단이 자선단체는 아닙니다. 돈 벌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돈 벌어야 되지만 돈을 벌더라도 인식이 좋게, 아, 이 구단 상당히 좋다. 아, 이, 이 구단, 롯데 구단 정말 정말 진짜 모범적인 구단이다. 이렇게 하면서 돈 벌면 얼마나 더, 더 좋다 아닙니까? 그 요거도 먹으면서 돈 버는 게 좋습니까? 칭찬받으면서 돈 버는 게 좋습니까? 칭찬받으면서 돈 조금 더 덜 벌면 되지 않습니까? 그 좀 요거도 먹고 돈 많이 벌면 모르겠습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그냥 돈 조금 덜 벌더라도 어? 칭찬받으면서 돈 버십시오. 제발 롯데 구단. 아, 정말 진짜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진짜 아 정말 진짜 임수혁 선수 제가 뭐 솔직히 뭐 윤학계 선수는 그 전부터 예전에 뭐 생각을 했었지만 임수혁 선수는 작년부터 뭐 제가 방송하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뭐 제가 아 임수혁 선수도 이전부터 생각을 했었어야 됐는데 죄송하고, 그래도 뭐 지금이라도 또 임수혁 선수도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우 차원에서 영구 결번 꼭 해주기를 구단, 구단한테 꼭 제가 매 경기 때마다 경기 분석 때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임수혁 선수 하늘나라에서 조금 참고 뭐 너무 뭐 억울할 겁니다. 내가, 제가 임수혁 선수라도 모르겠습니다. 쓰러지고 뇌사 상태였을 때는 아무 생각 안 하겠지만 모르겠습니다. 사람이 뭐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구단에서 나, 내가 이렇게 어, 롯데 경기를 하다가 이렇게 했는데 처우 개선이 이렇게 안 좋다 이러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뭐 제가 게시물에도 올렸습니다. 임수혁 선수 이거 영구 결번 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영구 결번 해줘야 된다. 뭐 어느 분들은 또 해주지 말아야 된다 이러는데 이거는 있지 않습니까? 다 해줘야 됩니다. 당연히 이거를 좀 해주지 말아야 된다는 분들은 좀 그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누누이 이야기합니다. 뭐 이런 거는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해야 돼, 해줘야 되는 걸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그 사람 입장 돼보라고. 네가 그 사람 입장 되면 답 나올 거라고. 그러면 대부분은 맞다고 합니다. 자기가 그 입장 되면. 지금 삼자의 입장에서 보고 있으니까 뭐 그 왜 해줘야 되냐 이렇게 하지만 그 당사자가 되면 있지 않습니까? 입장이 달라집니다. 하여튼 제발 임수혁 선수 정말 병상에서 십 년 누워 있었다. 누워 있다 가시니까 롯데 구단에서는 지금이라도 임수혁 선수 예우 차원에서라도 영구 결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임수혁 선수 자, 영구 결번에 대해서 영상 올려드렸는데 이것도 어, 빠른 시일 내에 롯데 구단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임수혁 어, 예우 차원에서 영구 결번 해줘야 된다는 영상을 오늘 올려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이거 영상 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한 번 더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렸지만 한 번 더 영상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